잘 끊어져.
여기는 경기도 광명. 산발적으로 내리는 비 때문에 후덥지근 날씨가 더워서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
평양냉면.
광명 살면서 여기 모르면 간첩이라는 정인 면옥입니다. 51년 전통. 오픈 시간에 맞춰왔는데 어라? 벌써부터 대기 타야 했습니다. 사계절 항상 인기 많은 곳이지만 여름이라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로.
오픈하자마자 자리가 없어요. 기다려야 돼.
그래서 저희도 대기자 명단 등록하고 기다렸습니다.
<laughs> 기다려야 돼?
기다리는 동안 주문 먼저 했습니다. 물냉면 2개, 녹두전 하나, 차돌수육 소자.
어디로?
15분 정도 기다리고 들어갔습니다.
예.
당연히 자리 선택권 없습니다. 앉으라는데 앉으면 됩니다. 메뉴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가성비 좋은 착한 식당입니다. 먼저 면수.
자, 면수다. 자, 면수. 짠.
소주가 한 잔 땡겼지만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해 참았습니다. 반찬은 무절임과 얼갈이 김치, 소스와 마늘쌈장 나왔습니다. 뻘쭘하니 가만히 있기 뭐해서 열무 얼갈이 김치 먹었습니다.
시원하다.
완전 시큼스. 1번 타자 녹두전 먼저 나왔습니다. 6,000원. 평소 보던 녹두전과는 사뭇 다른 모양입니다.
삼겹살이다.
간고기가 들어간 녹두전 아닌 오리지널 녹두전에 삼겹살 3덩어리 얹어 나옵니다. 이런 녹두전 살다 살다 보다 보다 처음이야. 여튼간 젓가락으로 자르는 순간 완전 바삭바삭해 보입니다.
피자같이.
누구나 흔히들 말하는 겉바속촉.
됐다.
피자처럼 야무지게 잘라 쉬어.
소짜가
삼겹살 올려 쉬어.
먹어보자. 뭐 여기다 찍어 먹으면 되네.
간장 찍어 쉬어.
안 하면 섭섭한 짠! 촉촉한 비스켓 같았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의 주인공 물냉면 평양냉면 나왔습니다. 요즘 물가에 평양 정통 냉면이 단돈 9,000원이라니 생유베리 감사 고맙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드시는 방법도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먹기로 했습니다.
먹는 순서가 자, 짠.
먼저 육수.
<laughs>
면 풀지 말고 육수 먼저.
어우.
완전 슴슴함이 아닌 간간한 육향이 훅 올라왔습니다. 어디서 본 거 많은 저는 고춧가루 한번 넣어봤습니다. 마치 냉면의 달인처럼 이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을지면옥에서 이렇게 먹었지요.
뭐 고기 두 점 좀 풀어놓고,
일단 이곳의 면은 쫄깃한 면은 아닙니다. 메밀 함량이 높아서 술술술 잘 풀어집니다.
무랑
면발 풀고 있는데 차돌수육 나왔습니다. 삶은 닭알 먼저 묻고요. 차돌 수육.
차돌.
딱 봐도 맛나 보이죠? 한우 1등급 이상만 사용하신답니다.
맛있겠다.
엄청 맛있어 보여.
한우래 한우.
와. 야들야들.
파 좀 줘봐. 자, 또 짠.
쫀쫀하다, 고기가.
한번 먹어보자.
그리고 주인공 냉면 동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정말 이가 없어 잇몸으로 먹어도 툭툭툭 끊어지는, 어르신과 아이들이 먹어도 부담 없는 정통 평양 냉면. 쫄깃한 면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이게 뭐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둘 다 좋아하니까 상관없어요. 아이 만나라.
잘 끊어져.
물냉면엔 양지사태고기가 두서너 점 들어있습니다. 함께 먹어야 더 맛나지요. 계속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양도 많네.
음.
국물 다 먹었다 이거.
음. 벌써?
아유.
면을 왕창 넣어서 오물오물 씹는 게 제일 맛있어.
아, 뭐야. 어.
음.
마무리 짠! 하지만 바로 공양 실패, 소식좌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바로 옆이 광명시장이니 2차, 3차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